한 팔만 사용해서 캐치, 피니쉬를 하고 나머지 팔은 옆으로 붙입니다. 이 상태에서 입수킥, 캐치, 출수킥, 피니쉬의 흐름을 반복합니다. 이 드릴을 하면 출수킥과 팔 피니쉬가 동시에 맞아 떨어져야 몸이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걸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출수킥은 수직으로 위로 차면 몸이 솟구치고 웨이브는 위아래로만 흔들리면 저항만 커집니다. 반대로 대각선 앞으로 밀어내듯 차야 물 위를 스르륵 미끄러지듯 나아가게 됩니다. 즉 힘이 아니라 타이밍입니다. 타이밍이 맞는 순간 접영의 진짜 재미를 알게 되실 겁니다. 접영의 가장 큰 매력은 웨이브 흐름입니다. 하지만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팔이나 다리로 웨이브를 억지로 만들려고 한다는 거예요. 팔꿈치를 위아래로 흔들거나 다리를 무리하게 벌리면서 물을 차는 방식이죠. 그 결과 웨이브는 생기지 않고 오히려 저항만 늘게 됩니다. 그러면 몸은 더 무겁게 가라앉고 호흡은 더 힘들어지고 결국 접영은 내 체질이 아닌가 봐 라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. 사실 웨이브의 출발점은 팔이나 다리가 아니라 가슴입니다. 가슴을 수면 아래로 살짝 눌러주는 순간 그 반작용으로 엉덩이가 위로 떠오르고 이 흐름이 척추를 타고 다리까지 이어지면서 웨이브가 만들어지죠. 독일의 수영학자 웅게레츠의 저서에서도 접영 웨이브의 핵심은 상체 카가 만든 반작용 힘 리프트라 명시하고 있습니다. 즉, 접영 웨이브의 비밀은 가슴이 물속으로 내려갈 때 그 반동으로 엉덩이가 위로 저절로 뜨는 거예요. 그런데 이건 머리로만 알아서는 소용이 없습니다. 아, 엉덩이가 저절로 뜨는구나 라는 걸 몸으로 느끼셔야 해요. 그래서 필요한 훈련이 바로 차렷 자세 웨이브입니다. 팔을 옆으로 붙이고 자연스럽게 힘을 뺀 다음 오직 가슴으로만 웨이브를 만듭니다. 시선은 수영장 바닥, 정면이 아니라 45도 정도 아래를 바라보는 게 좋아요. 이제 핵심 가슴입니다. 많은 분들이 가슴을, 웨이브는 가슴을 눌러 반작용으로 엉덩이가 뜨는 흐름을 익혀야 하고, 엉덩이는 내가 띄우는 게 아니라 가슴을 눌렀을 때 생기는 반작용으로 저절로 뜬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가슴을 단순히 아래로 꾹 누르는 게 아니라 진행 방향으로 부드럽게 밀어내듯 눌러줘야 척추를 따라 파동이 이어집니다. 두 번째는 킥입니다. 출수킥을 세게 차는 것만으로는 추진력이 나오지 않습니다. 입수킥으로 몸을 앞으로 던지고 출수킥으로 팔 피니쉬와 동시에 대각선 앞으로 밀어내야 리듬이 이어집니다. 세 번째는 호흡입니다. 호흡은 억지로 고개를 들어서 하는 게 아니라 캐치 직후에 몸이 뜰 때 리듬 속에서 짧고 빠르게 해야 합니다. 시선은 정면이 아니라 대각선 아래를 두어야 목과 허리가 꺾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원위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 접영을